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감사일기, 성공일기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칠십오 편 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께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이들이 주께서 이루신 그 놀라운 일들을 전파합니다. 아멘. 제가 좋아하는 작가 중에 이지성 작가라고 있어요. 제 아들 이름이랑 똑같은 작가인데 그 사람이 쓴 책 중에 스무 살 클레오파트라처럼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여기에 감사일기와 성공일기가 인생을 바꾸다 라는 파트가 너무나 인상적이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여기에 나오는 예화인데요. 제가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여자예요, 주인공은. 그녀는 도서관에서 살았다. 밥 먹고 잠자는 시간을 빼고 오직 책만 붙들었다. 하루 평균 열여섯 시간, 여섯 시간이 아니라 열여섯 시간 독서를 하다가 눈병이 나기도 했다. 그만큼 절박했다. 최근에 그녀의 사업체는 연매출 이십억 원을 돌파했다. 엥? 이게 무슨 말이냐? 이 책에 나오는 예화예요. 먼저 시선을 끌기 위해서 작가가 이렇게 쓴 것 같아요. 연매출 이십억 원을 돌파했다. 자, 계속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녀에게 인생을 바꿀 수 있었던 비결이 무엇냐고 물었다. 제이는 제 질문에 이렇게 대답했다. 제이라고 하는 거예요. 작가가 제이라고 이니셜을 붙여서 실명을 거론할 수 없으니까. 그러면서 이 제이라는 여자가 얘기합니다. 제가 도서관에서 살다시피 했을 때 주로 성공한 사람들의 책을 읽었어요. 그들의 성공 비결이 너무 궁금했거든요. 그런데 구체적인 방법은 잘 나오지 않더라고요. 뜨겁게 꿈꾸고 도전하라, 원칙을 지켜라, 신뢰를 얻어라는, 얻어라 라는 식의 추상적인 이야기들이 대부분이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온갖 고통을 극복하고 세계적인 성공을 거둔 한 여성에 관한 책을 읽고 있었는데 그녀의 성공 비결이 감사일기 쓰는 습관 때문이었다고 나오더라고요. 갑자기 궁금해졌어요. 그토록 고통스러운 과거를 가진 사람이 도대체 뭐가 감사해서 일기까지 썼을까 하고요. 알아보니 그녀는 사소한 것들에 감사하고 있더라고요. 예를 들면 커피 마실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두 발 뻗고 잠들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이런 식이었어요. 여기서 큰 충격을 받았어요. 만일 그녀가 세계적으로 유명해진 것이라든가 천문학적인 돈을 번 것에 감사했다면 충격받을 일은 없었겠죠. 그래서 저도 감사일기를 쓰기 시작했죠. 재미있는 사실은 그 전에 읽었던 많은 책에 감사일기에 대한 내용이 나온다는 거예요. 삼십구 페이지입니다. 감사일기 여러분 어떻습니까? 감사일기 써야겠죠? 너무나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쓰고 있거든요. 근데 감사일기만 있는 게 아닙니다. 이 책에서 성공일기도 소개를 하고 있어요. 계속해서 이 여자가 이야기합니다. 제이 양이 성공일기에 대해서 알게 됐어요. 성공일기도 무슨 거창한 성공을 쓰는 게 아니더라고요. 아침에 토스트 대신에 잡곡밥을 먹은 거, 매일 한 시간 이상 운동한다는 자신과의 약속을 지킨 것 등 삶의 작은 성공을 기록하는 거예요. 감사일기와 성공일기를 매일 쓰기 시작하면서 내면의 변화가 생겨났어요. 라고 이 여자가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감사일기와 성공일기를 쓰니까 제 자신을 인정하고 좋아하고 존중하고 사랑할 수 있게 되었죠. 그건 정말이지 거대한 변화였어요. 라고 이 여자가 얘기를 했습니다. 거기에 이지성 작가가 덧붙여서 말합니다. 제이양의 말이 백 번 맞습니다. 부모나 남자의 도움을 받지 않고 스스로의 힘으로 성공한 여자들은 지극히 사소한 일에도 지극히 감사하는 습관이 있습니다. 세계적인 성공을 거둔 여자들의 삶을 감사의 관점에서 접근해 보십시오. 매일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하나님께 자신이 이미 받은 것들이 앞으로 받을 것들에 대해 감사부터 하는데 너무 감사한 나머지 눈물을 한 잔씩 흘린다는 식의 이야기로 어렵지 않게 접할 수 있습니다. 성공한 여자들은 햄버거 대신 샐러드를 먹는 사소한 성공도 귀하게 여깁니다. 그녀들은 자신의 내면과 일상 전체를 성공의 에너지로 채우고 싶어 안달을 합니다. 경험을 통해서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공은 성공에 대해 깨어있는 사람에게만 찾아온다는 사실을 당신도 깨어있으십시오. 감사에 대해, 성공에 대해. 그래야 당신의 삶에 진실로 감사할 일들이 찾아오고 특별한 성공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감사와 성공에 대해 깨어있는 습관은 감사일기와 성공일기로, 성공일기를 쓰는 순간부터 만들어지기 시작함을 이라고 책에 나와 있습니다. 어, 제가 얼마 전에 소확승이라는 얘기를 했는데 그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소소한 승리의 기억을 우리 기억하자, 되뇌이자라고 얘기했는데 이 성공일기, 감사일기가 그런 비슷한 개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이 너무나 많이 제 마음에 다가왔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 우리가 주님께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이들이 주께서 이루신 그 놀라운 일들을 전파합니다. 감사, 감사. 그리고 주님의 이름을, 이름을 부르는 이들이 주님께서 이루신 그 놀라운 일들, 나에게 해주신 그 놀라운 일들을 전파합니다. 여기에 감사일기와 성공일기가 나와 있죠. 여러분, 말씀에는 벌써 감사하고 또 승리한 것, 주님께서 주신 것들을 기억하고 다른 사람에게 말하라, 전파하라는 지혜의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사소한 일에 오늘 이 책의 주인공처럼 커피 한 잔 마시는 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제가 어렸을 때 농구를 막 하고 있는데 휠체어를 타고 온 장애인이 한없이 그 농구하는 모습을 부러운 눈으로 바라봤던 기억이 납니다. 그 사람에게는 걷는 것 자체가 얼마나 감사한 일이었겠습니까? 제가 고등학교 때 기부스 했을 때 소원이 걷는 거였어요. 얼마나 감사한지, 걸었을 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렇게 사소한 것에 감사하시고 또 여러분, 여러분께 주신 하나님의 승리, 그리고 여러분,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그것을 기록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인생이 변화되고 여러분들이 한 걸음 더 성공에 가까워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오늘 시편 말씀, 감사라는 말씀 읽어드리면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곧 그 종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에서도 기억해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를 우리의 대적에게 건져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함이 영원함이로다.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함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오늘 하루 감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